공무원 내비게이션 최영준의 이티비입니다. 오늘 어근은 미소 짓다, 놀다, play, smile에 관련된 어근인데 lude, lead, lust가 되겠습니다. 조금 비슷하죠? 근데 제가 조금 구분하기 위해서 lude, lead 했습니다만 미소 짓다, play, 놀다 이 어근인데요. 먼저 오백십팔 번 어근 어휘 문제인데 이 어근은 별 하나고 지금까지 공무원은 독해고 경찰 영어는 사지 선택이 하나 나왔습니다. Allude. 자, 밑에 그림처럼 allude 하면 elude가 나와야 돼요. 이 영어 어근하겠죠? Allude는 뭐뭐를 언급하다, 비추다, 암시하다. 그 elude는 밖으로 놀다니까 회피하다는 뜻인데요. 웃음을 긍정적으로 표현하다는 뜻으로서 뭐뭐를 언급하다, 비추다, 암시하다인데, 자, 여러분 이 영어가 allude가 이천십칠 년도 경찰 이 차 사지 선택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본 영어 refer, mention, hint 다 알고 있는 영어예요. 자, 그리고 inkling은 dialogue 좀 자주 나오죠. 그렇죠? 암시하다, 비추다 말입니다. 이 영어 명사는 allusion 나왔는데요. 예문 하나 보겠습니다. 그의 진술은요, 뭐뭐로서 보였다. An illusion, allusion to the recent drug-related killings. 최근에 마약과 관련된 살해 사건들을 암시하는 것처럼 보였다 하는데 allusion이 빗대어 말하기, 암시 이렇게 한번 잡아봤는데 경찰은 이천십 년 사지 선택이고 공무원은 독해에 나왔습니다. 오백십구 번 너무나도 자주 나온 거죠. 밑에 그림처럼요. 반복학습인데 col은 together, lude는 놀다인데 collude 이 영어는요. 좋은 말 할 때는 함께 놀다니까 협력하다는 뜻도 되겠지만 주로 여러분 부정적 개념으로서 나쁜 쪽으로 함께 놀다니까 공모하다, 결탁하는 뜻인데 정말 이것 좀 자주 나왔죠. 그런데 이 영어 보시니까 schema, scheme인데 이 영어는 여러분 해마 프로그램인데 그리스어입니다. 헬라어. 그리스어는 여러분 뇌란 뜻이지만 이 영어는 해마 scheme에서 음모를 꾸미다, 공모를 꾸미다 속뜻이 있는데 나온 적 없고요. 요 영어는 collaborate는 협력하다는 뜻이겠죠. 왜 그럴까요? Collude는 좋은 말 할 때 협력하다인데 지금까지 공무원과 경찰 타직렬은요. 공모하다, 음모를 꾸미다가 나왔는데 동일단 한번 볼까요? 함께 호흡하다, conspire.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나쁜 쪽으로 호흡하다니까 공모하다, 음모를 꾸미다인데 협력하다는 속뜻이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 공무원 영어는 음모를 꾸미다, 공모하다. Intrigue는 두 가지 뜻이 있죠. 이건 지금까지 했는데요. 또 한번 복습합시다. 나쁜 말 할 때는 음모를 꾸미다, 공모를 꾸미다인데 좋은 말 할 때는 흥미를 유발하다. Plot. 이 플롯는 소설할 때 글의 구성 요소입니다. 근데 범죄 재판 영어 나올 때는요. 음모를 꾸미다, 공모를 꾸미다예요. 그래서 이 영어 conspire, intrigue, plot는 전부 다 속뜻이 다 따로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영어 한번 선행학습과 이런 반복학습 통해서 또 우선순위 복화를 한번 연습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최근에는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일 년 국회 팔 급과 경찰 일 차 출제됐는데, 자, 이래 나왔으면 제가 선행학습과 반복학습을 해볼게요. 사백오십오 번 반복학습. intrigue. 좋은 말 할 때는 흥미를 꾸미다, 자, 흥미를 유발하다는 뜻이고 나쁜 말로서 음모를 꾸미다 했는데요. collude, conspire, plot 동일하게 잡았습니다. 팔백이십오 번 선행학습 해보죠. conspire. 좋은 말 할 때는 협력하다는 뜻이지만 나쁜 말 할 때 음모를 꾸미다, 공모하다. 역시 collude, plot, intrigue를 같이 잡았습니다. 물론 conspire 명사가 conspiracy인데요. 이게 현지인들이 자주 쓰는 영어죠. 정리할게요. 팔백이십오 번에 만나기 전에 conspire 명사, conspiracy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기출문제도 한번 보는 게 좋겠죠. 이천이십일 국회 사무처 팔 급인데 국회 사무 팔 급은 굉장히 어렵잖아요. 오른쪽 그림처럼 했는데 이 영어 빈칸에 들어갈 영어 했는데 변별력은 삼 번, 오 번을 잘해주시고 일 번, 이 번 모르셔도 됩니다. 다음 중 빈칸. 자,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 밑줄칠했습니다. 두 나라 그 이상의 둘 아니면 그 이상의 회사가 비밀스럽게 자, 여러분 similar price를 가격 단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price fixing이 가격 단합입니다. 이런 영어가 나오니까요. that 이하절의 그 회사는 뭡니까, 여러분? 아하, 이 상황을 보니까 예, 음모를 꾸미다, 공모하다. 여기선 공모하다는 뜻이 나왔겠네요. 가격 담합에 관련된 영어인데 비록 국회 사무처 팔 급이지만 이 정도 정도는 우리 공무원 준비하는 학생 해주셔야 됩니다. 이 영어 변별력 제가 삼 번, 오 번이라 했는데요. 일 번, 여러분 이 번 굳이 할 필요 없고요. 삼 번 보겠습니다. due는 영어에서 기간이니까 이에는 영어 동사입니다. endue 하면 뭐뭐를 부여하다, 주다. 여러분 overdue 여러분 아니죠? 그렇죠? endue 되겠습니다. 오 번은 censor에 파생되는데 censure 칭찬하다는 뜻일까요? 비난하다는 뜻일까요? 비난하다는 뜻 되겠는데 비록 정답은 사 번입니다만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수험생들은 삼 번, 오 번 이런 사지선택 복화를 정확하게 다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다음 영어 들어가면 이천십이 해양경찰인데 이 영어는 정답 conspiring에서 있잖아요. conspiring에서 음모를 꾸미는, 공모하는 뜻인데요. 정답은 일 번 글의 구성요소가 아니라 속뜻 음모를 꾸미는 뜻 되겠습니다. 선생님, 여기다 왜 ing 붙였나요 하니까 admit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이기 때문에 ing가 자연스럽게 나온 것뿐이 없습니다. 그럼 이 영어 변별력은 이, 삼, 사인데요. 자, colliding 하는데 이 영어는 충돌하는 뜻이죠. 명사는 collision 되겠고요. 삼 번 reconciling 하는데 reconcile, reconcile 하니까 합의하는, 조정하는 이 영어가 별표겠네요. 오 번, 사 번도 별표입니다. irritating 했는데 짜증을 내는, 초자는 뜻인데 물론 속뜻은 화를 내는 뜻도 있는데요. 오히려 이천십이 해양경찰이 오히려 사지선택 굉장히 최근에 자주 나오는 영어를 잡았네요.
자, 여러분 오백이십 번 어근 delude 들어왔는데 여기서는 밑에서 놀다니까 우리 지금까지 했죠. 누구누구를 속이다, 현혹하다 뜻 되겠는데 그림 보니까 여러분 속이다, 기만하다, 사기치다 있네요. 물론 delude의 명사 조심해라 했죠. delusion, 환영 망상인데 젊은이여 망상에서 벗어나라, 젊은이여 여러분 기만에서 벗어나라, 자주 나오는 영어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영어 구동사 taken을 조심해라고 했는데요. 자, defraud, fraud. 여기까지는 좀 기본입니다. fraud가 영어에서 속이다, 기만하다인데 defraud도 속이다, 기만하다는 뜻인데요. 이제 cheat, trick은 기본 영어 되겠죠. 저는 이 영어 finagle랑 오늘 한번 잡는 영어인데요. 암영의 지금까지 늘 공무원이 나왔던 영어 cozen. 그리고 기억납니까? 밑에서 봤던 deceive, dwindle, swindle 혼동에 조심해라 했는데 swindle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fraud, defraud까지 기본 잡아냈는데 오늘은 finagle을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아직 여기까지는 공무원영어 나온 적 없습니다만 fina 이 영어는 끝이라는 영어에서 어근에서 유래된 건데 우선순위 복화해서 잡아드릴게요. 백사십이 번 finagle. 자, fin은 영어에서 끝입니다. 끝에서 여러분 움직이다니까 남을 현혹하다, 눈을 속이다는 뜻인데 영원히 안 잊어버리기 위해서 중국의 여러분 finagle 봐요. 중국은 짝퉁나라 아닙니까? 그래서 봐요. Stop fuck you 했습니다. 유튜브에 나와 있기에 이 그림을 제가 발췌를 한번 해봤는데 참 재밌죠? Stop bucks가 아니라 stop fucks 했습니다. 얘네들 왜 이런가 모르겠네요. 자, 그런데 같은 영어 cozen, deceive, delude, swindle, defraud까지 잡아달라고 간곡히 부탁하는데 그래서 오늘은 stop box가 아니라 stop fucks, 중국인들 중국인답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finagle까지 정확하게 하시면 제가 여러분한테 정말 잘하셨습니다라고 제가 칭찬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오백이십일 번 제가 조금 전에 allude 하면 elude 안 되었죠. allude 암시하다, 언급하다는 뜻인데 elude는 밖에서 여러분 놀다는 뜻이니까 이 영어가 이천십 년 전에 공무원 영어 참 독해 자주 나왔습니다. 주로 변호사라든지 의사들이 세금을 포탈해서 참 여러분 교묘히 피하다, 회피하다 할 때 정말 자주 나왔던 영어인데 그때가 생각나네요. 주로 변호사라든지 사자 들어가는 이런 사람들이 세금을 교묘히 피하다, 회피하다 해서 elude가 나왔는데요. 물론 기본 영어는 evade, avoid인데 자, 밑에 예문은 자, 여러분 육 주 동안 사람 범인이 용케도 피해 다녔다 해서 elude가 나왔는데 그다지 어려운 영어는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 오백이십이 번 ride. 여기서 ride가 여러분 미소 짓다는 뜻인데 설마 여러분 밑으로 미소 지어봐요. 여러분 또 끼끌거리면서 밑으로 미소 지어봐요. 상대방을 조롱하다, 조소하다, 비웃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어떤 학생 ride가 선생님 타단 아, 아닙니까 하는데 여기서는 여러분 어근이 미소 짓다는 뜻인데 말 그대로 deride, 밑에서 미소 짓다니까 상대방을 조소하다, 조롱하다, 비웃다, 비난하다는 뜻인데요. 저는 이제 tramp를 일단 여기 놔두겠습니다. 아직 우리 T형 남았고 여러분 어근이 몇 개 더 남았는데 좌우에 그동안 했던 영어 한번 보죠. Mock. 오늘은 mock 어근을 잡겠습니다.
contempt, 여러 사람이 유혹하다, 뒷바라지 않는 나를 무시해, disparage, disdain, belittle. 이 영어 왜 더 있죠, 그쵸? 자, 그래서 칭찬하다 반대말, 상대방을 멸시하다, 경멸하다 이렇게 봤는데 오늘은 mock를 한번 제가 더 업데이트 한번 시간 가져볼게요. 이천십칠 년도 서울시 칠 급 기출 문제인데요. 숙어는 여러분 제가 영원히 까먹지 말아 했습니다. laugh는 미소 짓다인데 laugh at은 비웃다, make fun of 비웃다 했고요. 자, turn one's nose up, 상대방의 콧방귀를 끼다 해서 여러분 이런 영어를 제가 계속 숙어했는데요. 숙어도 다시 한 번 더 연습하실 겸 여러분 mock 한번 우선순위 복화 한번 보겠습니다. mock 이 영어는요, 암기법을 한번 이렇게 배워봐요. 어근을 설명하는 게 아닙니다. 자, mock 했는데요. 암기법 원숭이처럼 놀리는 현상을 한번 해봐요. 원숭이처럼이겠죠. 해봐. monkey, mock, monkey, mock, monkey, mock요. 상대방을 누구누구 조롱하다, 멸시하다. monkey, mock 해봐요. 역시 deride, ridicule, ridiculous인데 요 어근을 여러분 제가요 해야 됩니다. 보세요. rid, rid, ridicule, ridiculous 같은 영어예요. 얘는 형용사, 동사가 다 되는 영어인데 잠시 뒤에 ridicule, ridiculous 뵙겠습니다. 그러면 skunk까지 알아두면 어떨까요? 이렇게 한 개 해봐요. 선생님, 원숭이처럼 놀려볼까요? mock monkey. skunk처럼 놀려볼까요? scum. 이렇게 좀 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skunk도 한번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그런데 숙어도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가져보죠. 제가 신체 표현 다리를 여러 번 빼다 해서 pull one's leg니까 슬며시 다리를 여러 번 걸다 빼다니까 누구는 놀리다, 장난치다, 농담하다 하면서 ridicule, tease, distress, bully, torment를 제가 해준 적이 있죠. 기원도 설명했고 make 구동사에서 경찰 기출 문제를 했죠. make fun of it, 누구누구를 웃음거리로 만들다, 놀리다인데 역시 pull one's leg, mock, ridicule, tease 계속 여러분 제가 반복을 하면 어떨까 싶은데 절대 여러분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단어가 안 외워진다고요? 안 외워지는 게 정상이죠. 반복은 어떻습니까? 좀 더 노력을 한번 해보죠. 자, 여러분 이제 백오 번 어근에 오백이십삼 번인데 제가 방금 전에 ridicule, ludicrous 한대 했죠. 이 그림도 제가 갖다 붙인 거예요. 헬리콥터에 여러분 개가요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헬리콥터가 개를 끌고 있습니까? 아니면 개가 끌고 있나요? 이런 현상은 ludicrous인데 우스운, 익살맞은 바보 같은 뜻이겠죠. 여러분은 silly, stupid, foolish 알고 있습니다. 좌우로 여러분 한 두 개 한번 보죠. 자, 이천이십일 국가직 구급 사지 선택이 하나입니다. 그런가요, 선생님? 저 이천이십 국가직 공무원 시험 쳤는데요. 예, 기억이 나지 않을 뿐인데 lude는 여기서 미소 짓다는 뜻이니까 ludicrous, 우스운, 익살맞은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ludicrous, ridiculous 같은 어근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absurd 한번 있잖아요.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십사 번 제가 어근할 때 있는데 surd는 제가 벙어리라 했습니다. absurd.
원래 얘는 부정이 아니라 강조의 뜻입니다. 벙어리를 너무나도 강조하는 하면서 제가 부조리한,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일 번 하면 떠오른다 했죠. 망언어 했는데 이 영어가 또는 속뜻이 absurd가 부조리한, 말도 안 되는 뜻도 있지만 absurd가요. 속뜻이 우스운, 익살맞은 뜻도 있댔습니다. 그런데 제가 십사 번 어근할 때 fable, 우화 같은 해서 fabulous, 앞뒤가 뒤바뀐 preposterous, 궤도에서 벗어난 해서 exorbitant 여기까지 했는데요. 여기까지만 해랬습니다. 제가 십사 번 어근에. 근데 오늘 오백이십삼 번 이 어근 단어 들어가면서 속뜻이 absurd가 뭐죠? 예, 불합리한 뜻도 있지만 우스운, 익살맞은 뜻이 있기 때문에 ludicrous, foolish 제가 이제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연습만 많이 하시면 하나를 묶을 수가 있답니다. 자, 그리고 오백이십사 번 어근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거죠. ludicrous 하면 ridiculous, ridiculous, ludicrous인데 같은 영어예요. ludicrous도 있고 absurd가 있죠. 제가 화면을 살짝 여러분 벗겼죠. 이렇게 살짝 벗기니까 여러분이 오백이십삼 번과 오백이십사 어근은 동일 표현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발음하시면 됩니다. ludicrous, ridiculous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어근은 lude가 미소 짓다, 놀다, 이런 미소 짓다는 뜻인데 이 영어 이것만은 알고 가자 했을 때 제가 아무리 살펴봐도요, 이 영어의 독해에 나왔던 어근은 최근에 십여 년 동안 없습니다. 보통 여러분 우리가 lude가 플레이 뜻인데 여러분 interlude는 우리 무대할 때 막간, 시간과 시간 사이인데 prelude 정도만 한번 해보죠. 전주곡 또는 서곡, 미리 놀다니까 영화나 음악에서 한 번씩 쓰는 거죠. 전주곡, 서곡 어떨까요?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 또 최고의 하루를 보내세요. 공무원영어 내비게이션 최영준의 이티비입니다.